아니 지금 내가 공격해서 40을 넣어둔 게 문제가 아니잖아.
그거 떨어질 수도 있다.
야, 야!
그래, 자힐을 해. 어, 잘했어.
오, 많이 된다.
저걸 들고 나한테 힐을 해달라고 한다니까.
와우.
야, 근데 저기 민타라 앉아있는데? 저기.
민타라? 까먹고 있었어, 그녀의 존재를.
봤어, 나도.
앉아있는 게
Sitting on
어,
존나.
dead men's
아, 안 했네.
대화 안 했나봐.
thrones.
그래, 어쩐지 저기 앉아있더라.
4번 비켜.
<laughs>
내 자리야.
내 자리야.
<laughs>
내 자리야.
During my time in the cult, I came to know one of his co-conspirators all too well.
어.
Bhaal's bloodletter, Orin. And we have the chance to seize the greatest advantage of all. Surely you see it.
뭐가 보인다는 거지?
In killing Ketheric, we
오늘의 한마디. 뭐가 보인다는 거지?
<laughs>
<laughs> 되겠습니다. 너에게 우리의 핑크빛 미래가 보이지 않는 거니?
the power.
너 민타라가 지금 뭐라고 씹으려는지 하나도 모르지.
아. <laughs>
<laughs>
요약하면 그냥 나와 세상을 파괴하자.
아하. 그래서
너한테 잘 보이려고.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언제일까?
어? 그 에메랄드 숲.
에메랄드 숲.
에메랄드 숲에서 니는 왜 나쁜 짓 했냐 이거지.
아.
너한테 잘 보이려고.
네더스톤.
You have the makings of a leader. Your actions have already inspired those around you.
예?
But if we are to
<laughs>
왜?
succeed, we will need others.
지도자의 자질이 있대.
야, 어느 지도자가 울면서 삼춘 나야 해라 아니야.
걱정 마, 오늘도 해줄게.
아우, 너 자일해.
삼촌 이제 일 못해.
너 자일 있잖아.
군대를 만들겠어.
Even if polished, there are always survivors.
이 한심한 것 군대를 만들어야지.
할 거 여기 되게 많아. 그 쏨 삼총사 걔네 아예 안 만났어 우리.
맞아. 돈이나 벌러 갈까? <laughs>
돈돈돈.
어. 많이 많이 많이.
냅다 공격. 얘 피가.
이거 대가리 먼저 없애야 될걸.
대가리도 필통이 44나 되네.
너 한 턴에 44 넘게 나올걸? 이번에 전술가를 처음 잡아보네.
싫어!
<laughs>
아니 지금 내가 공격해서 40을 넣어둔 게 문제가 아니잖아. 삼촌 나야 해.
아야의 문제가 아닌데 그냥.
방금 시작했는데 왜? 아, 아닌가?
보지마. 네.
아야.
난 누워있을게.
자랑이다.
<laughs>
그만이라니까.
Nice. Oh my god.
오마야.
으악.
와, 개쎄네.
근데
<laughs>
야래, 야래.
맞잖아.
끼리끼리 알아보는 뭐.
끼리끼리. 에이, 사기구나.
밀어줬다. 아.
아,
뭐야?
어.
다음 주.
Oh my god. 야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그 버리고 갈까?
끝나.
그거 버리고 갈까 하고
으아, 깜짝아. 아, 놀라.
<laughs>
했는데.
아, 놀라. 그거 떨어질 수도 있다.
야, 야!
어, 야, 야, 야.
아이고.
아, 나 나오고 부숴야지.
아이고, 얘기하자마자.
안 되네. 다행이다. 휴.
니 어디까지 내려갔냐?
몰라.
괜찮아.
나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
네가 걸어 뛰었으니까.
<laughs>
저무는 달? 어디서 많이 들어봤네.
이거 거기다 쏨 2번.
아, 그 술집
술 드실 분.
기만 공연 높으신 분 좋습니다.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기만 공연이면 매력 아닌가?
그럴걸?
그러면 뭐 백숙이.
아니, 협박만 높네.
나는 그냥 손재주가 제일 높네. 당연한.
민첩임.
<laughs> 손짓 뭐야?
목소리가 더럽다.
아, 조졌다.
마지는 척했어야 됐는데.
아, 조졌다.
<laughs>
아, 그런 거였어?
Let's go.
야, 오지 마.
어, nice.
오, 감전.
<laughs>
나야.
그러네.
야, 삼촌!
이게 무슨 개짓거리야.
너는 자일 좀 해.
아, 나야?
너 피 얼마 없잖아. 너 자일 좀 해.
아, 그러네?
아니, <laughs>
<laughs>
죽어봐야 아하 나도 자일이란 걸 써야 하는구나 하는.
그래, 자일을 해. 어, 잘했어.
오, 많이 된다.
저걸 들고 나한테 힐을 해달라고 한다니까.
어디 가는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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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나 안 맞.
아, 미친.
야.
미안.
예?
아니, 이거야.
아, 진짜 미안.
어.
다시.
The psionic detector.
어머, 있군.
Yankee lurking.
그렇구만.
와, 정말 놀랍다.
깜짝이야.
예?
아이야.
아이, 놀래라. Let's go. Oh, yeah.
오.
이런 그지 같은. Oh my. <clears throat> 어, nice.
뭐 또?
뭐가 왔어.
어, nice. 야.
<laughs> 반복입니다.
여기는 이제 내 자리네.
아니, 너 그냥 거기 가만히 있어.
아, 어. 오.
이동 방해할 거라서.
이제 백숙인 저기 갇힌 것이지. 저기도 올라갈 수 있는 거야.
넘어지면 그렇지!
넘어진대. 우헤헤, 우헤헤. 아, 삼촌, 얘 좀 해봐.
뭘 해봐! 내 손이 아닌데.
아이고야.
에이, 지피 부시면 안 되는데.
와.
이야.
오.
어르신 거기 계세요, 제발.
아,
뭐야,
네, 괜찮아요.
삼촌.
파이팅!
화이팅.
야, 너네 다 어디 갔어?
어, 피라도. <laughs>
제발, 제발.
안 돼.
공주 갔다.
가셨어.
아, 아, 미친. 아, 그림자 저주에 걸린 undead 미친.
아, 배신 때리는 거.
아, 구라겠지? 제발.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아, 일어났어.
다시 일어났어.
저주 때문에 일어났어. 아, 미치겠어.
야.
와.
안 돼.
와, 잠깐만. 아,
나이스 칸.
아, 야.
나 깨어났어.
나 왜 자꾸 이런 꼴을 당하는 거임? 나 진짜 미치겠네. 어떡하냐? 빨리 가. 아, 제발.
죽음으로써 편이 됐어.
와, 미치겠다. 와, 진짜 미치겠다.
왜 이런 일은 삼촌에게만.
휴.
정말 어렵네, 게임이.
가.
아, 안 돼.
다 죽자. 제발 죽어.
아, nice.
마지막 유언 즐거웠어.
아, 됐다. 됐다.
이러고 하루 또 자야겠지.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되셨습니까?
You should be elated.
슬픔이 가시지 않는다고? 진짜?
그러지 않아 보이는데.
그러지 않을 텐데.
Hi 감자.
감자.
Hi potato.
If you are here, I presume Wyrm's Rock is secure, and preparations for my inauguration are complete.
No, Lord Gortash. We were interrupted. Another quake in the lower city. More severe this time.
So you came cowering to my chambers? I'm flattered, Sergeant. But even I cannot command natural phenomena to cease. Get back to your duties.
Duties, duties, duties. Patrolling and saluting and following and bowing and scraping and yes, sir, no, sir.
카메라 moving이 아주 예술적이구만.
네.
Control yourself, Orin. We need to focus on reuniting the stones or the brain will break free. These quakes are just the start.
호다닥.
Neither of us expected the prism bearers to kill Ketheric.
My prodigal bloodkin is among them.
They live.
<laughs> Barely. I made mince of their ugly mind matter.
좀 다르네.
And if they dare return, I will strip out their offal.
그러냐?
어.
드르렁.
The events of the last days
삼촌.
삼촌이다.
weigh
야.
모여라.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다.
어이구야.
몽크 등장.
어, 됐다.
어, 됐다.
Nice.
휴.
Nice.
해골로 오라고?
어, 개꿀이다.
Nice.
아, 너네 먹방 할 거임?
벌레랑은 거리두기 하고 싶어요.
강제로 집어넣자.
아.
이제 죽이자.
그럼 우리도 죽어.
이 그 자식 죽이자.
레이젤 대사 왠지 아테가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런 것도 넣어주면 안 되나, 멀티할 때?
그러니까.
그니까. 어, 발더란의 노래가 나오고 있네? 배경음악 이거 발더란의 노래 살짝씩 깔려있는데?
헐, 완전 떡밥이네.
진짜 떡밥이다 이거.
Wow.
아, 여기서 실수하면 game over잖아. 짜증나.
Yes.
짜증나.
Game over 됩니다.
아, 어쩔 수 없.
이대로 세상을 지배하자고.
잠깐만.
Thank you.
아니,
That was too close. Without me, you would be a slave to the Absolute.
아이고 고마워라.
An adventurer.
설명충 시작.
I came from Baldur's Gate.
으아.
밥 먹자.
어.
먹자 이거는 씨.
For years, I served the Elder Brain.
말이 많군 죽이자.
It wants to evolve, but it cannot do so alone. It must commune with another.
마음을 열어.
What are you?
아, 까비. 마음 열었으면 우리도 다 쓸 수 있는데.
아, 뭐야, 그런 거야?
<laughs>
어, 성공했음.
Nice. 뭐 좀 있냐?
응, 유예 물약이랑 상급 치유.
좋은 거 많이 가지고 있네.
We must find
와, 도시다.
뭐라?
저기 선정이 딸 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얼굴 개 무서운데?
그렇구나. <laughs>
야. 아, 여기구나.
너가 처음부터 다 죽였던 거기야.
Keep those thugs away from my family.
이 아저씨 잘생김.
맞아.
You shouldn't have to make people feel welcome in places they don't belong.
이 아저씨는
이 아저씨는 이러고 <laughs> 팔라딘 다들 진정해.
<laughs>
무슨 다툼인지 설명해주면 우리 모두 합의점을 찾을 수 있어.
어, 존나 안 어울려. 다리를 뜰 듯.
이걸
불법 점거라는 말이지? 이러고 다 죽여버리기.
그렇단 말이지.
근데 우리
그러면 불만이 없겠지.
돈 내놔.
돈 내놔.
갑자기 20을
You don't exactly look desperate for gold, but I can't help but admire such solid business acumen.
이 자식들이. 저다 빼서.
We were about to make a bit of extra cash before you butted in.
너도 죽고 싶어?
You owe the guild a cut.
The Guild, a loose coalition unifying every criminal outfit in the city under one collective rule, from cut purses to contract
그걸 내놓으면 내가 자원봉사지 임마.
우리 애들이 화가 많아요.
killers.
자, 주먹.
으라차차.
<laughs>
이거 하면 진짜 돈 주나?
돈 안 주면 죽여버리자.
어, 좋은데.
<laughs> 응, 그래.
Duh. But if that's what it takes to get them out of my house, fine. Get on with it.
짐 빼요. 불법 점거를 하면 안 되지.
아, 잘생겨서 마음 약해진다.
저기요.
내가 전혀 신경 쓸 일이 아니네. 잘 있어. 자, 가자.
그래, 그러네.
Off with you then.
해결 못했다 이러려고?
그냥 돈 내놓으라고 해보자.
안 나간대.
돈 내놔.
And I believed More fool me.
어, 그래, 이 바보야.
자, closing 멘트.
Closing 멘트.
네, 오늘 올챙이 먹어서.
네.
미안한데 closing 멘트 의어로 끝이요.
아닌데?
편집은 내가 하쥬. 수고.